야, 끼라고. 쟤는 왜 항상 머리가 개판일까라고 생각해보시는 분들이 있으실까요? 세상에 세상에. 이거 뜯기 아까울 정도로 빈티지한 인생 최초 파인다이닝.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육즙 개쩔어.
케이크는 좀 약간 달아올랐을 때 하는 건 어때? 달아올랐을 때? 응. 팔타. <laughs> 빨리 먹고 싶어. 엄마 기다려야 돼. 꼭? 오래 걸려 하지 마, 나오면. 엄마한테 까불지 마. 엄마 건드린 사람 내가 절대 용서 안 해.
언니나 먹으면 되지 마.
저는 진짜 하나도 만족하는 게 단 하나도 없었어요. 여러분, 제가 저희 집 강아지들에게 크루아상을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크루아상 먹자. 크루아상은 제가 직접 만든 건 아니고요. 파는 거 사왔는데 강아지용 크루아상이 있더라고. 앉아, 앉아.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맛있겠죠? 냄새는? 앉아, 코코. 내려놔. 옳지. 기다려. 기다려. 덕구 먼저. 덕구 먼저. 이놈의 새끼. 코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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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옳지. 맛 어때? 아, 항상 얘는 더럽게 먹더라. 우리 집 강아지 깨끗하게 못 먹어.
왜 찌끄레기를 다 안 주워 먹어?
아, 얘는 항상 그렇더라. 단면 보여드릴게요. 아, 단면 보여주자.
코코야.
코코야, 이 찌끄레기 좀 핥아 먹어라. 한 마리는 이런 거 다 주워 먹거든요. 근데 얘는 안 먹네요. 마지막이다. 진심이지?
어.
내가 너한테 뭘 바라겠니?
아.
끄라니까. 야, 끼라고. 끼라고. 야, 기집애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포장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무슨 포장을 하냐? 바로 크리스마스 선물 포장을 할 겁니다. 내용물은 크리스마스 전엔 공개를 할 수가 없어서 일단 이렇게 박스 안에다가 담아뒀고요. 그때 포장지 예쁜 걸 소개해드렸는데 코카콜라 느낌 나는 이 포장지랑 귀여운 이 곰돌이 산타에다가 제가 포장을 해서 동생에게 선물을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포장을 아예 막 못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포장이 이게 사실 쉬운 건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에 제 유튜브를 보면서 쟤는 왜 항상 머리가 개판일까라고 생각해보시는 분들이 있으실까요? 항상은 아니지만 대부분 이렇게 머리 풀고 있을 때 머리가 개판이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평소에는 그 집게 있잖아요. 헤어 집게. 헤어 집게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오래 하면 머리가 되게 아파요. 아시죠? 머리 기신 여성분들, 남성분들 아시죠? 결국에 막 땡겨서 두피도 아프고 두통도 오거든요. 그걸 하다가 이렇게 풀어버리면은 머리가 항상 개판이더라고요. 왜 날 이렇게 괴롭히는 거니? 아씨, 큰일 났다. 짧아요. 아씨, 뭐가 이래? 아, 잘못 잘랐나 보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완전 이쁘게 포장을 완료했습니다. 세상에 세상에. 이거 뜯기 아까울 정도로 빈티지한 느낌. 두 번째는 이 곰돌이 산타로 조사 보겠습니다. 아, 얘는 좀 무거워서 들기가 힘드네. 무거워. 아, 너무 무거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거 맞습니다. 제가 동생에게 그걸 사줬습니다. 지금은 비록 이런 것밖에 못 사주지만 이 제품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제 능력이 썩 좋지는 않아서 이 정도로 그쳤지만 다음번에는 내가 아주 뭐랄까 명품? 오케이, 명품으로 가자. 명품 정도의 나가 우리 언니 동생이라는 게 정말 행복하고 자랑스럽다라고 본인 입으로 직접 말할 날이 올 거예요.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다. 내 동생이 받은 이때까지 크리스마스 선물 중에 가장 최고로 예쁜 선물이 아닌가. 왜 이렇게 달동이야? 오늘은 12월 23일이고요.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입니다. 어제 엄마가 서울로 올라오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엄마랑 동생이랑 같이 광화문 서울역 그쪽에 있는 인생 최초 파인다이닝, 비싼 곳은 아니고요. 좀 가성비 좀 뭐 그런
가성비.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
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크리스마스 전이라 그런지 차가 아주 많이 막힌다는 사실. 언제 도착할지 모르겠다는 사실.
잠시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입구래요, 여러분. 아무도 어딘지 모르겠죠. 첫 번째, 이건 뭔데? 뭘?
아뮤지 보이시.
아무즈부시 나왔어요. 한번 찍어줘. 맛있나? 아, 표정이 안 좋은데? 한 입에 먹으면 돼? 진짜 니 먼저 먹어보고 맛을 알려줘. 무슨 맛인데? 니나 써라.
아니,
엄마. 인터넷. 난 고기가 마음에 안 드는데?
그지 좀.
엄마, 이것만 먹어라. 엄마 먹을래? 난 고기가 맛없어. 여러분, 오늘의 메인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돼지 어쩌고거든요.
양지.
엄마는 혹시 몰라서 이렇게 익혀두었습니다. 이렇게 물렁 해도 되나? 생고기네 완전? 소스 좀 먹어보자.
진짜 부드럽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육즙 개쩔어.
와, 진짜 맛있다. 고기를 안 바꿔도 되는데? 어째? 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아, 고기 진짜 쩐다.
야, 이거 너무 심하다.
됐지? 이제 질투 안 나지? 요거 먼저. 엄마 이거 먼저 먹으래. 키슈 먼저 먹을게요. 이거는 약과.
얼그레이 약과래.
얼그레이 약과.
얼그레이 향 엄청.
얼그레이 진짜 많다.
그 연금 복권 하나랑 1,000원짜리 5개.
야, 너 로또 2개 샀어? 로또.
이거 하나는 엄마 거야.
야, 여기 맛있고 이쁜 거 너무 많다. 디자인이 좀 다르네? 이거 아니야?
디자인이 다른 것 같아. 저기 있는 거랑.
이렇게 뭐야, 리치로.
나 선물을 골라볼까? 너 비싼 거 고르지 마. 얘네들이 비싼 거 해줘도 몰라. 아, 이걸 해주고 싶었다고?
개징.
덕.
24,000원.
나는 금방 뜯기더라도 봉제 인형을 해주고 싶긴 한데.
3분짜리?
그래서 한 몇 개 사주는 거야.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12월 24일. 오늘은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지금은 10시 8분 크리스마스를 2칸 정도 남겨놓고 있는 이 시점에서 가족들과 소소한 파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가족들이 이렇게 준비한 선물들 가득가득, 그리고 술 소개해드릴게요. 코스트코에서 사온 술인데 이게 그렇게 맛있다네요. 처음 이거 사올 때는 그냥 모르고 한 병 사왔는데 다시 가니까 이게 없더라고요. 이게 되게 맛있대요.
케이크 먼저 하고 아까.
케이크는 좀 약간 달아올랐을 때 하는 건 어때?
다 먹었다.
응. 언니 살짝 달아올랐을 때 기쁜 걸 해보고 싶거든. 그래도 될까? 가족들이랑 싸우지도 않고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몰라요. 이집트에서 사온
은진이 선물. <laughs>
<laughs> 은진이 못 줬기 때문에 쎄 한 잔 받으세요. 근데 너 머리 언제 감았어?
어제 감았다고 언니랑 같은 시점에 딱 얼음이 잠길 정도만 주세요.
얼음은 잠기지 않아. 과학 안 배웠니? 따라봐.
본주?
두 손으로 경례. 엄마 빵 꼈다.
이 제품은 스페인산 포도로 진행된 로레아 가 있으실.
설명 안 해도 돼요. 아! 핥아. <laughs> 그리고 여러분, 코스트코에 가면 소바바 치킨이라고 있거든요.
엄마 부를게.
그거 꼭 사드세요. 너무 맛있어요. 빨리 먹고 싶어. 엄마 기다려야 돼, 꼭?
오래 걸려 아줌마 나오면 술 안.
키면 안 돼. 분위기 깨져. 엄마 술 마시고 싶어? 엄마는 맛만 보게 해. 이거 얼마 없잖아.
그래.
자, 우리 짠하기 전에 한마디씩 합시다. 지혜가 먼저 할래?
내가 먼저 할까? 우리 올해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왔고 내년에도 건강하고 그리고
화이팅!
너무 맛있어. 맛있지?
역시 100만 원짜리보다 10,000원짜리가 맛있어.
이거 다음 편 볼 때.
1억, 2억, 3억. 초 3개의 뜻은 저는 3명이었지만 동생에겐 3억이라는 지가?
우리 생일 다 있으니까 우리 생일 축하 노래 부르자.
하나, 둘, 셋, 넷.
쫄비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나 못 불었나.
뭔 뜻다?
여러분 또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호호호호.
Fuck you, fuck you.
엄마한테 까불지 마. 엄마 건드린 사람 내가 절대 용서 안 해.
언니 너무 건드리지 마.
난 건드려도 돼. 내가 건드려야 되니까 아무도 못 건드는 거야. 엄마! 덤벼! 어머니 선물 개봉식이 있겠습니다. 자리에 함께 해주시지요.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 엄마 선물 먼저 증정하겠습니다. 요 가장 큰 선물이죠. 요거 엄마한테 증정하겠습니다. 어머니 받아주시지요. 엄마가 이거 두 개 똑같다고 했거든요. 똑같다고 했는데 사이즈가 달라요. 지혜 이 중에 뭐 하겠어요?
내가 작은 거.
언니가 준비한 지혜 거, 지혜가 준비한 오늘이 거. 이거 뭐죠?
언니야.
이것도 제 거예요? 나 사이즈 큰 거밖에 없잖아. 요거 엄마 거예요. 되게 무겁거든요. 이게 뭘까? 뭐야? 나 이거 뭔지 알겠어. 옷이잖아. 고마워. 제가 두 개 있으면 좋지. 제가 이거 너무 로브를 되게 갖고 싶어 했거든요.
이게 샀나?
진짜 고마워. 잘 쓸게. 이건 어떤 종류예요? 언니가 좋아할 만한 거야?
언니가 갖고 싶어 했던 거야. <laughs> 자동차에 거는 거.
<laughs> 이거 샀어?
어.
이거 차에 다는 거거든요? 대박. 대박. 나 열받아서 이런 거 못 입는데.
여기까지 갖고 싶어.
진짜 확실히 내가 좋아하는 아기자기한 걸 사줬네. 그래, 그거 뜯어봐. 그게 제일 약한 거니까. 내가 준 거야. 야, 힙한 거야. 오,
모자가. 내가 모자 필요하다 했거든. 내가 모자가 없어 지금.
힙한 모자 보여줘. 야, 우리 구독자님한테 보여줘.
아.
완전 힙하잖아. 잘 어울린다.
쓰지도 않았는데?
내가 사준 거니까 잘 어울리겠지 뭐. 오, 예쁘다 예쁘다. 힙하다. 완전 힙걸이잖아. 엄마가 우리가 같이 사준 거 있거든요. 그거 한번 뜯어볼게요. 같이 뜯어보자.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우와!
<laughs> 이거 뭔데? 헐, 대박.
시계하고 다 된다.
난 시계 없는데. 예쁘다.
엄마가 이런 거 사줬어요.
언니가 심지어 갤럭시로 맞춰서 사줬어.
<gasps> 진짜 착하다. 고마워, 잘 쓸게. 너무 예쁘다.
엄마 좋다. 고마워요.
아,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라서 너가 마음에 들어야 할 텐데. 아, 뒤집어 넣어놨네.
지갑!
맞아요. 카드 지갑이에요.
어디 거야?
넘버링 카드 지갑.
어디 거야?
<laughs> 몰라, 넘버링? 이게 넘버링이라고 요즘 핫한 브랜드 카드.
진짜? 스티커 누가 뗐어?
제가
내가 떼야 되는데.
강아지 댓글 한번 뜯어볼게요. 우리 엄마가 준비한 덕후 선물.
옷 사왔는데 <laughs> 이렇게 목도리까지 있는 거 다.
목도리. 코코야.
두 개, 애수 두 개.
코코가 그건 아무거나 사왔네 엄마가. 와, 코코 옷 안 좋아하는데.
옷 입자.
코코 옷 입는 거 싫어한다.
자, 데리고 이리 와. 엄마.
코코 선물. 코코 여기 있네.
우리 귀공자.
코코야, <laughs> 너무 예쁘다.
우리 귀공자님.
인터뷰를 한번 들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지혜씨, 오늘 언니가 준 선물 만족도 몇 퍼센트이실까요? <laughs> 대답하세요.
기대에 비해 충족한 건 한 80%?
뭐가 실망적이었어요?
저는 묵직하길래 약간 전자기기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지갑이더라고요.
<laughs> 솔직히 지갑 네가 아는 브랜드가 아니라 솔직히 별로였죠.
저는 이 뭐지? 이 시장에서 산 것 같은 걸.
<laughs>
넘버링 어쩌고 쏘리.
아, 반품하자. 그딴 식으로 반응하면 나 줄 맛이 안 나지. 저는 진짜 하나도 만족하는 게 단 하나도 없었어요. <laughs> 농담이고요. 마음에 좋아요.
엄마 해주는 거 어때?
생각 외로 뭔가 센스 있었다고 할까? <laughs> 정말 향수 사줄 줄 알았는데 향수가 아닌 점에서 일단 50% 이상 먹고 들어갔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오늘 받은 선물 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 넘버 원을 뽑으라면 지혜가 나한테 뭐 줬더라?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스누피 잠옷. 뭔가 크리스마스 같고 엄마가 탐냈거든요. 근데 제가 몸에 열이 많아서 이거 입고 잘 순 없겠지만 평소에 이걸 입는다는 거.
다시 빠져 뛰면 안 돼.
이거 입고 출근해서 일할 거예요. 쿠라. 이렇게 기분을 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짜릿해요.
화장실 갔다. 아니.
지혜는 비록 제가 준 선물 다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지만
나 마음에 들어. 특히 모자 너무 예뻐.
지갑은 더 중요하게 생각해. 지갑 마음에 안 들잖아요.
아니, 마음에 들어.
이게 뭐가 사?
그거 같이 샀지, 우리.
엄마 또 가격으로 딸내미들 매기려고 그러는 거 아니지? 엄마 다 같이 산 거야.